안녕하세요. 캘리그라피 강사 강지혜입니다. 오랜 시간 뵙지 못하고 아쉬운 마음이 컸었는데 오늘 이렇게 온라인으로도 찾아뵙게 되어 너무너무 반갑습니다. 모두 잘 지내고 계시나요? 개강을 하고 몇 주 안 되어 휴강을 한지라 오늘부터 진행되는 온라인 수업은 처음 들으시는 분들을 대상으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캘리그라피란 간단히 말해 손으로 그린 문자를 말합니다. 기계적인 표현이 아니라 손으로 쓴 아름답고 개성 있는 글자체를 의미합니다. 이렇게 써야 한다는 어떤 틀이나 규칙이 없기 때문에 쓰는 사람의 사상이나 감정에 의해서 표현되기도 하고 또 글자의 위치나 크기, 색이나 농도에 따라서도 다양하게 표현될 수 있기 때문에 매우 자유로운 글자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우선 캘리그라피 이 수업을 위해서는 붓, 먹물, 또 화선지 등의 재료가 필요해요. 하나씩 간단히 설명을 드리면 붓은 먼저 겸호필로 준비를 해주세요. 붓모가 3.5에서 4cm 정도가 이렇게 좀 짧은 걸로 준비해 주시면 좋고, 또 이게 가격이 굉장히 천차만별이더라고요. 근데 어떤 붓이든 이게 좋고 나쁜 기준은 없다고 생각을 해요. 저 같은 경우도 한 10,000원 정도 되는 붓을 쓰고 있는데 친해지고 나면 글씨를 쓰는 데는 크게 문제가 없으니까 가까운 문구점에서 적당한 가격의 붓을 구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새 붓은 첫 사용 시 붓모를 풀어주는 작업이 필요해요. 여기 지금 풀이 먹여 있어서 딱딱하거든요. 이걸 손으로 이렇게 풀어주시고 끝까지 끈목까지 풀어주시고 이 아이를 이제 물에 퐁당 담가서 조금 물에 적셔주신 다음에 쓰면 좋겠습니다. 붓 다음에 먹물이 필요하겠죠. 먹물은 그대로 사용하지 않고 물을 조금 희석시켜서 사용을 할 거고요. 또 먹물이 있으니까 먹물을 담은 그릇이 필요한데 이 그릇은 조금 약간 묵직한 것으로 준비하면 좋을 것 같아요. 아무래도 붓을 쓰다가 또 올려놓는 경우도 있고 또 계속 붓을 다듬어야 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가볍다 보면 먹물이 쏟아지는 경우가 생기더라고요. 저는 집에 있는 찻잔에 받침을 또 사용하고 있습니다. 화선지는 원래 화선지 길이가 옆쪽으로 굉장히 긴 사이즈인데 센터에서 수업을 할 때는 한 사람당 이 주어지는 자리가 좀 여유가 있기 때문에 길게 사용을 하지만 집에서 펼치고 사용하시기에는 아마 자리가 부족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화선지를 반쪽을 잘라서 사용을 하고 있어요.
이 붓을 물에 적셔서 사용해야 되고 먹물을 또 희석시켜야 되기 때문에 물이 필요하거든요. 물 담을 용기가 필요해요. 이 용기도 조금은 무게가 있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붓을 아무래도 꽂아주다 보니까 넘어지는 경우도 생기고, 저는 휴대하기 좋은 비타민 병을 <laughs> 사용하고 있습니다. 뚜껑도 있어서 휴대하기도 간편하고 크기도 적당해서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또 밑에 화선지 밑에 깔 모포가 필요해요. 이거 같은 경우는 화선지에 먹을 사용하기 때문에 아무래도 밑에 테이블 같은 곳에 스며드는 경우가 생겨요. 그래서 모포를 깔고 해야 되고, 모포가 없는 경우 또 구매하기 좀 힘드신 경우엔 집에 있는 무릎 담요 같은 걸 이용하셔도 좋고, 또 아기들 속싸개 같은 경우도 밑에 받치고 하면 굉장히 괜찮더라고요. 꼭 모든 재료를 다 준비하고 하면 뭐 좋겠지만 집에서 대신 사용할 수 있는 물건들이 있다면 같이 활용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수업을 위한 기본 준비물 소개였습니다. 캘리그라피는 서예와는 다르게 우리가 일상에서 만나는 다양한 도구를 활용해 쓸 수 있다는 점이 가장 매력적인 것 같아요. 어떤 도구를 사용하느냐에 따라서 다른 느낌을 줄 수 있습니다. 또 제가 활용한 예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붓펜을 활용해서 쓴 건데요. 이 붓펜은 제가 쓰고 있는 붓펜은 쿠레타케 붓펜이라고 하는 붓펜입니다. 붓과 가장 비슷한 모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가장 많이 활용되는 붓펜이기도 해요. 제가 수업 중간중간 붓펜으로 활용한 수업을 할 예정이기도 하니 구입이 가능하다면 이 붓펜도 함께 구입을 미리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나무젓가락을 이용해서도 쓸 수가 있어요. 집에 나무젓가락이 굉장히 많죠? 또 나무젓가락으로 쓰는 건 또 그만의 또 매력이 있더라고요. 나무젓가락으로 쓴 글씨, 그리고 색연필, 또 색연필을 활용한 캘리그라피라는 책이 있을 정도로 색연필도 캘리그라피를 하시는 분들에게 굉장히 인기 있는 도구예요. 되게 간단하지만 이걸로 낼 수 있는 또 느낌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활용도가 높은 편입니다. 그리고 집에 많이 있는 칫솔, 다 쓰고 좀 버리게 되는 칫솔을 활용하면 좋죠. 굉장히 거친 글씨를 표현할 때 많이 사용됩니다. 다음은 면봉을 활용해서 쓴 글씨인데요. 면봉에는 끝에 솜이 달려있죠. 이 솜에 물이나 먹이 얼마나 담겨 있는지에 따라서 그 농도 표현을 자유롭게 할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멋스러운 글씨를 표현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주변의 모든 것들은 캘리그라피의 도구가 될 수 있어요. 눈을 크게 뜨고 찾아서 한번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다양한 도구를 활용한 쓰기는 곧 수업을 통해 한 번에 제가 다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의 이 수업은 기본으로 붓을 사용해서 진행할 예정이에요. 가장 많이 또 쉽게 활용할 수 있는 붓펜도 자주 활용할 예정이니 붓펜도 준비해 주시면 좋고요. 붓, 먹물, 화선지, 또 물 담을 용기, 그리고 먹물을 담을 접시, 또 모포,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붓펜, 그리고 붓펜은 화선지가 아닌 일반 종이에 쓰기 때문에 간편하게 휴대가 편리한 종합장 같은 것을 문구점에서 구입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미리 재료를 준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자, 그럼 선긋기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우선 화선지를 준비해 주시고, 화선지는 아까 제가 말씀드린 반쪽짜리를 제가 준비했어요. 화선지는 부드러운 면과 또 거친 면이 있어요. 부드러운 면을 앞면으로 해주시고 자리를 해주시고, 또 화선지가 작은 바람에도 약간 움직이는 성질이 있어서 문진이 필요해요. 화선지를 꾹 눌러주는 역할을 하죠. 저 같은 경우는 문진도 집에 있는 것을 활용하고 있습니다. 먹물이 담겨있는 먹물통이 굉장히 묵직하거든요. 그래서 한쪽 구석에 내가 쓰는 글씨가 방해되지 않을 정도로 화선지를 꾹 눌러주시면 돼요. 먹물을 짜도록 하겠습니다. 적당량을 싸주시고 물통은 다시 제자리로. 또 붓은 제가 미리 물에 좀 담가두었어요. 아무래도 붓을 빨고 말려 놓으면 이게 마른 상태라 먹이 여기 입혀지기가 굉장히 힘들거든요. 그래서 미리 쓰기 전에 물에 조금 퐁당 담가두는 것, 담가둔 붓을 이용해서 물을 조금 섞도록 하겠습니다. 먹물과 물은 8:2 또는 7:3 정도의 비율로 섞어주시면 돼요. 물을 다 섞으셨으면 붓에 충분히 먹물을 묻혀주세요. 끝까지. 충분히 묻혀주신 다음에 붓모의 반 정도를 정리해 볼게요. 이 상태로 쓰게 되면 화선지에 먹물이 뚝뚝 떨어지는 상태가 되거든요. 그래서 반 정도만 붓끝을 뾰족하게 정리해 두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반 정도는 먹물을 남겨놓도록 할게요. 그래야 쓰면서 이 위에 머금고 있던 먹물이 조금씩 내려와서 글씨를 쓸 수 있게 되거든요. 붓을 충분히 다듬으셨다면 이제 붓을 잡고 글씨를 쓸 텐데요. 붓을 잡는 법은 간단히 말씀드리면 이 붓봉의 한 3분의 1 정도 되는 부분에 두 번째 손가락, 세 번째 손가락으로 앞부분을 잡고 엄지손가락을 뒤로 받쳐준 다음에 나머지 손가락으로 받쳐주시면 돼요. 이 상태로 좀 눕히거나 세워가면서 선을 긋도록 해보겠습니다. 제가 가로획 두 개를 그어볼게요. 이 두 개의 차이가 무엇인지 한번 생각해 보면서 보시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선, 그리고 이제 두 번째 선을 그을 거예요. 네, 두 개의 선의 차이를 좀 찾으셨나요? 네, 이 끝부분 처리가 조금 다를 거예요. 붓이 뭐 좌우로 왔다 갔다 하는 게 보이셨죠? 네, 캘리그라피의 기본 선은 역입이라고 해서 내가 가고자 하는 반대 방향으로 먼저 끌어준 다음 쭉 갑니다. 이걸 중봉이라고 하고요. 끝에 가서 다시 되돌려서 붓을 세워주는 거예요. 이것을 회봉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붓이 분모가 처음과 같이 곧게 다듬어서 쓸 수 있도록 만들어집니다. 그럼 다시 한번 선을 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반대 방향으로 역입, 다시 중봉, 그 다음에 여기 회봉, 이렇게 해서 선 하나, 이렇게 해서 연습을 쭉 해보실게요. 그리고 이게 조금 익숙해졌다 하시면 힘을 조금 더 빼고 붓을 들어서 긋다 보면 이 붓 두께가 조금 또 선 두께가 달라질 거예요. 조금 더 얇은 선으로 한번 연습을 해볼게요. 다시 여기 했다가 그리고 이렇게 해서 조금 더 얇아진 선으로 다시 한번. 그럼 설명을 드린 대로 설명을 기억하면서 다시 한번 선을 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거꾸로 여기 쭉 같은 속도와 같은 압으로 가주실게요. 그리고 끝에서 세워서 정리. 네, 이렇게 해서 선을 계속 쭉 연습을 해주시면 되고요. 이게 조금 익숙해졌다 싶으시면 힘을 조금 더 빼고 붓을 세워서 얇은 선을, 조금보다 얇은 선을 한번 그어볼게요. 아까보다 힘을 좀 더 빼고, 네, 이렇게 해서 선 연습을 쭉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가로선이 조금 익숙해졌다 싶으면 이번엔 이제 세로선을 해볼 거예요. 세로선도 같은 방법이에요. 위에서 아래로 내려간다는 것만 다르죠. 위에서 아래로 내려갈 때도 위에 첫 번째 역입이 필요해요. 붓을 반대 방향으로 끌어올렸다 내려가는 것. 자, 역입 쭉 다시 그리고 다시 한번 끌어올렸다가 다시 여기 이렇게 해서 세로선도 한번 연습을 쭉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기본 가로, 세로 획 긋기였고요. 다음 시간엔 필압을 조절해서 선을 긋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선 긋기는 붓이 조금 익숙해진 다음에도 자주 연습을 해두시는 게 좋아요. 무엇이든 기본이 탄탄해야 그 다음이 수월하잖아요. 시작 전 손을 조금 풀고 마음도 차분하게 나 이제 글씨를 쓸 거야 하는 마음으로 전환시켜주는 시간이라 생각하시고 연습을 충분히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코로나로 일상 곳곳에 변화가 찾아왔습니다. 예전에는 함께 만나 밥을 먹고 여행을 가고 얼굴을 마주하며 즐기던 당연했던 것들이 당연하지 않게 되어버렸어요. 하지만 이 또한 지나갈 거라 믿습니다. 누구에게나 지치고 힘든 날들이지만 다시 만나고 사랑할 그날을 위해 모두 몸도 마음도 건강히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